안녕하세요. 나쁜골프 강찬욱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골프 시즌입니다. 대한민국의 오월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시월은요, 참 이 두 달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이 사실은 참 우리가 큰 복을 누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정말 골프하기에 이 우주상에서 가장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요즘 주변 지인들, 제 오래된 동반자들에게 물어보면 예전보다 골프 나가기를 뭐 주저하거나 아니면 골프를 줄였다, 심지어는 골프를 끊었다, 뭐 다른 취미를 가지려고 한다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린피 때문입니다. 오 년 만에 전년 대비 사월에 그린피가 인하됐다고 뉴스에서 발표를 했었는데요. 그 데이터를 보면 그 퍼센트는 일 퍼센트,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로 정말 미미하고요. 그리고 지역별로 보면 그 제주도의 주말 골프 가격은 좀 인상이 됐고, 그리고 경기권, 서울에서 가까운 지역도 약간의 상승이 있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요, 골퍼들의 입장에서는 여전히 뭐 몇 년 동안 계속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최근 수년간 이건 뭐 굳이 엠지 세대뿐만이 아니라요, 골퍼들이 급격하게 늘어났습니다. 코스 하나당 칠천 명을 넘는다고 그러죠, 대한민국이요. 이는요, 일본의 네 배, 뭐 미국의 다섯, 여섯 배가 된다고 하니까 결국 경제의 원칙, 수요 공급의 원칙에 의해서 가격은 오르는 거죠. 그러니까 마땅한 방법을 찾기가 그렇게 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요, 모든 것은 법인카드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기도 하는데, 뭐 그런 면이 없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회사 입장에서도요, 아니면 접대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비즈니스 골프를 치는 사람들 입장에서도 지금의 골프 비용이 참 부담스럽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것이 지금 현실입니다. 저는 이 년 전부터 딱 반만 가고 있습니다. 예전에 그렇게 자주 가고 즐겨 갔던 라운드를 반만 가고 있습니다. 불매 운동까지는 못하고요. 반매 운동이라고 해야 되겠죠. 반만 가니까요. 반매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야, 어떻게 반으로 줄이지? 이렇게 재밌고 저렇게 좋은 사람들이 있는데, 사람들이 치자고 그러는데 내가 어떻게 거절하지? 거절하면 이제 나 안 부를 텐데, 뭐 이런 걱정도 했었는데요. 해보니까 뭐 다 그렇게 줄일 수 있었습니다.
오히려 라운드를 줄이니까 라운드가 소중해지더라고요. 예전에 뭐 다시 전날 잠도 못 자고 설레는 마음으로 다시 돌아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한 번 나가는 그 시간의 귀중함을 알게 됐습니다. 다시 느끼게 된 것이죠. 그렇다고 골프에 대한 저의 진심과 열정이 줄어든 것은 아닙니다. 골프 중계 여전히 열심히 보고요. 좋아하는 선수, 한국 선수 응원합니다. 새벽에 벌떡벌떡 일어나서 보고 케이엘피지에이 갤러리로도 가끔 나가고요. 올해는 케이피지에이도 제가 꼭 갤러리로 나가려고 합니다. 골프 동영상으로 스윙 공부도 하고 뭐 골프 동영상 참 많이 봅니다. 골프 책도 보고요. 골프 칼럼들, 뭐 해외 칼럼들도 틈만 나면 읽으면서 골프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연습도 골프의 재미 중에 하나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스윙도 바꿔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본인 샷의 데이터를 보는 것도 저는 참 재밌습니다. 스크린 골프도요. 환경이 참 쾌적하고 이렇게 친구들하고 간단하게 게임을 하는 것도 참 재미있습니다. 골프의 역사, 그리고 어떤 대회의 역사, 골프의 사건들, 아주 위대한 플레이어들, 중요한 터닝 포인트들, 골프 장비들, 공부, 골프 장비들의 역사. 골프는요, 배우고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재미가 있습니다. 골프는 필드에 나가는 것만이 골프가 아닙니다. 우리의 골프는요, 우리의 세계에 더 크게 열려 있고 필드가 아닌 곳에서도 놓여 있습니다. 제가 만약에 조금 더 영향력이 있는 좀 막강한 파워 유튜버라면 더 많은 골프, 골퍼들에게 우리 골프 반매 운동 합시다 라고 주장할 수 있을 텐데, 아니면 뭐 언제 가지 맙시다 라고 좀 더 강력하게 주장할 수 있을 텐데요. 제가 뭐 미약한 뭐 구독자도 그렇게 많지 않은 유튜버다 보니까 그런 입장이 못 돼서 좀 안타깝긴 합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저처럼 골프를 줄였을 것입니다. 골프 반매 운동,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과 같은 상태가 개선되지 않는다면 골프 반의 반매 운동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날이 안 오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